십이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새, 어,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너희로 생각나게 하려고. 베드로의 편지는 그의 유언과도 같은 당부입니다. 무엇보다 그는 그리스도 사건이 자신이 경험한 것이고 예언의 말씀을 성취한 것임을 강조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로 십오 절. 장막을 벗을 날이 임박했음을 아는 사도는 그가 아끼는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을 가지라고 당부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는 주님의 당부가 사도로 하여금 조급한 마음이 들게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없을 때에도 진리가 계승되고 그 진리 위에 교회가 굳게 서도록 예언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권면합니다. 자녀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그들의 신앙을 위해 당부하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십육 절로 십구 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역사에 기초한 사건입니다. 사도 자신이 그 목격자이기에 가장 확실한 증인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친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확증하시고 성경도 그리스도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오심과 그분의 일하심, 부활이 모두 역사적 사실이듯 그분의 재림도 역사 가운데 실현될 것입니다. 십구 절. 예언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오심과 일하심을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약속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는 예, 어, 성도들에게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될지 주의하고 귀를 기울여라고 당부합니다.
그러면 어둠을 비추는 등불처럼 새벽을 알리는 샛별처럼 말씀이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밝혀줄 것이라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 세상에 닥친 환난도 다 주님의 계획에서 벗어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이미 우리에게 알려진 말씀대로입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장차 우리에게 일어날 일뿐 아니라 지금 우리가 가야 할 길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사도는 말씀을 사사로이 풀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샛별이 온 땅을 비추는 것처럼 성경은 모든 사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주장이 아닌 하느님의 말씀이기에 성경 해석의 주도권도 우리가 아닌 하느님께 있습니다. 그러기에 내 주장과 사상을 고집하며 성경에서 그 근거를 찾으려 할 것이 아니라 성경, 성령께서 말씀의 깊은 것을 깨닫게 해주시길 간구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말씀 앞에서 겸손하도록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앞길을 비춰주소서. 아멘. 베드로 사도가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편지를 쓰면서 마음이 굉장히 진지하고 그리고 좀 약간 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역자는 떠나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또 사역을 마감하기도 하죠. 그러나 사역자가 전한 말씀은 영원히 남습니다. 사역자는 새로운 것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베드로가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베드로가 간절히 바랐던 것이 뭘까? 어, 그거는 당신의 사랑하는 교우들이 뭔가 생각나게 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진리 위에 있는 성도들이 항상 진리를 생각하도록 자신의 초월적인 경험을 기록으로 남겨주고 있는 것이죠. 생각나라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실 것인가. 십육 절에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가 아니다. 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변화하신 모습을 본 증인이에요. 그래서 그건 생생한 체험이기 때문에 베드로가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죠. 내가 봤거든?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신화적인 얘기가 아니다. 지어낸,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다. 진짜다. 예수님 오실 거다. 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종말이 있을 것이고 예수님 재, 재림하신다. 그래서 어, 베드로처럼 이렇게 아, 신앙을 현실로 그리고 역사로 만드는 사도의 사역, 이것이 아주 멋진 베드로 사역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교회가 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세상 사람들은 나라는 교회를 통하여서 무엇을 기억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베드로가 이렇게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하면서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하면서 <laughs> 말씀하신 아, 뭐를 생각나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세요? 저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한 죄사함과 그리고 하느님의 자녀가 된 자로서의 감사와 찬양의 인생, 저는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보고 들은 것만 믿었던 거짓 교사들이 예수님의 성육신과 삶과 죽음과 부활과 재림의 약속을 아유 그거 다 잘 꾸며낸 만들어진 이야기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아니거든, 예수님은 이야기 속의 주인공이 아니고 실제 계신 분이야, 내가 만났잖아, 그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우리는 베드로 시대를 살지 않았고 베드로와 함께 있지 않았기 때문에 모릅니다만 성경을 통하여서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셔서 우리는 예수님이 실제로 오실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주 바보 같은 사람들이죠. 아이고 신화적인 이야기를 믿고 사는 이 바보 같은 기독교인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예수님은 신화적인 인물이 아니라 역사적 존재이고 동시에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신 초월적 존재입니다. 이것을 오늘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에 갇힌 기독교, 역사성이 없, 없다면, 또 역사를 무시한 기독교, 예, 이런 기독교는 참 기독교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역사를 창조하셨고 어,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으로 참석시키시고 이 땅과 하늘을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창조하실 건데 역사를 떠난 진리가 존재할 수 있겠어요? 오늘 진정한 신앙은 역사의 뿌리박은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역사의 뿌리박은 진리를 그대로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초월적 존재였지만 또한 비초월적인 육신을 입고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하느님의 아들이셨죠. 여러분, 그분은 실제 인물이었습니다. 역사가 알고 있잖아요. 그분이 이제 오신다는 거죠. 그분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왜 그 사이에 뭔가 있는 거죠? 역사적 인물이었던 예수님과 하느님의 아들인 인물과 갭, 그 갭이 있어요. 그 사이가 뭐, 뭐죠? 불신앙이죠. 신앙이 있다면 그런 하나님, 초월적 존재이신 하나님과 역사적 예수는 한 분이다, 같은 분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믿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죠. 여러분, 우리가 역사적 현실이 될 바로 성경의 예언을, 성경의 약속을 믿으면, 붙잡으면 아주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삶을 살아야 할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 생애, 교훈, 죽음, 부활, 승천, 재림, 이 모든 예수님의 사역, 일곱 가지의 사역을 백 퍼센트 다 믿는다. 그것이 기독교인의 삶이죠. 신앙이죠. 그거를 다 믿지 못한다. 그러면 기독교인이 아니죠. 간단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믿으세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세요? 믿으면 그리스도인이죠. 안 믿으면 비그리스도인이죠. 모든 예언이 성취될 미래가 다가오면, 아, 그것이 역사적 현재로 다가오면 우리는 아주 행복해질 겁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온 거니까요. 그날을 고대하며 저는 오늘을 삽니다. 언제인지 모르죠. 그 정확한 날짜를 누가 알겠어요. 예수님도 모르신다는데. 그러나 언젠간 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막 풀이하면 안 돼요. 언제 올 것이다. 예, 정해진 바가 없어요. 사사로이 풀지 마시라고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고 예수님이 오시는 날 모든 의미가 분명해질 것을 우리가 믿고 그냥 성경대로만 믿고 버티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특정 교리나 또 주관적인 성경 해석으로 인하여서 헷갈려 하는 분들이 많은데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 성경. 그러나 그 말씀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배우고 전하고 가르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의 권위와 역할도 존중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베드로와 같이 하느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사람들의 권위를 또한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복음의 진리, 생명의 진리, 그게 나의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기억해야 할 진리. 자신의 죽음을 예감한 베드로의 이 간절한 편지 내용을 잘 살펴셔서 이미 거짓 진리에 미혹된 교회가 되지 마시고, 아, 정말 성령의 감동하심을 통해서 아, 제대로 해석된 진리의 말씀, 새로운 진리가 아니라 과거에 선포되었던, 그러나 꼭 기억해야 할 진리, 바로 그 진리의 말씀에, 그 약속에 여러분의 인생을 던지시기 바랍니다. 진리가 왜곡된 공동체를 향해서 베드로는 복음의 진리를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이 편지를 쓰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베드로의 편지처럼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곧 종말이 옵니다. 언젠간 옵니다. 이 땅을 살아야 할 우리의 진리를 따라야 할 삶의 사명이 뭔지 똑바로 가르쳐 주면서 살자고요. 진리는 오늘도 살아있는 하느님의 말씀입니다.